전 세계 판도가 뒤집혔습니다. 반도체는 우리 일본의 에이비에프 소재 없이는 만들 수 없다. 반도체 핵심 소재를 이십칠 년간 독점하고 있는 한 일본 기업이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도 삼성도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소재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한화그룹이 반격에 나섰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소재 하나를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 독점을 완전히 깨부수는 거였습니다. 대한민국이 소재 혁신을 만들어가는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본이 이십칠 년간 지켜온 독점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한화기업이 에이아이 전용 에이치비에프를 들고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일본 기업 아지노모토 글로벌 영업 본부장입니다. 우리는 원래 조미료 회사였지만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반도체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전 세계 반도체의 구십팔 퍼센트가 우리 일본의 에이비에프 소재 없이는 만들어질 수 없다고 확신했었는데 그 확신이 완전한 착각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 회사는 에이비에프라는 반도체 핵심 소재를 이십칠 년간 독점하고 있는 것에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 소재 없이는 티에스엠씨가 엔비디아의 칩을 만들 수 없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 때 에이비에프 기판 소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즉 에이비에프는 고급 패키지를 사용하는 대부분의 메모리와 비메모리 반도체의 필수적인 핵심 소재입니다. 지금 주문해도 일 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인데도 전 세계 모든 에이아이 고성능 반도체 회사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이비에프라는 소재를 쉽게 설명하면 칩과 기판을 연결하는 특별한 절연 필름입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칩 안에 수천 개 전기 신호들이 서로 간섭하지 않도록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우리에게 일 년씩 기다리면서 주문하는 거였죠. 매일 아침 저는 이런 자신감으로 출근했어요. 오늘도 전 세계 데이터 센터와 에이아이가 우리의 첨단 소재 덕분에 돌아간다. 고객사들과 가격 협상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조건을 받아들이세요. 다른 선택지는 없으니까요. 에이아이 혁명을 이끌고 싶으면 우리와 함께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한화이센셜의 에이아이 반도체 전용 핵심 소재 에이치비에프 개발 성공이라는 뉴스를 보는 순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또 다른 실패성 뉴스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난 이십칠 년간 수많은 중국 기업들, 미국 기업들이 우리 에이비에프를 따라 만들려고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거든요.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전용 소재는 기술 난이도가 워낙 높아서 일반 반도체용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 중국은 국가 차원에서 수백억 달러를 투자했지만 아직도 우리 수준에 못 미치고 있어요. 그런데 한화라는 이름을 보는 순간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화라고 하면 일본에서는 다이너마이트 회사로 유명하거든요. 폭약과 화약을 만들던 회사가 갑자기 에이아이 반도체 패권 전쟁의 핵심 소재에 도전한다고요. 더 자세히 뉴스를 읽어보니 정말 놀라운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한화이센셜이 개발한 에이치비에프는 단순한 반도체 소재가 아니었어요. 고성능 컴퓨팅과 생성형 에이아이에 필요한 첨단 기술 요구에 맞춰 최적화된 소재였습니다. 세미콘 타이완 이천이십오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전용 에이치비에프 샘플을 실제로 전시했다는 거예요. 업계에서는 에이아이 패권 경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고 소개하면서 말이죠. 세미콘 타이완이 뭔지 아시나요? 전 세계 반도체 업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전시회입니다. 엔비디아 에이치 백, 에이치 이백 같은 최신 에이아이 칩들의 핵심 기술들이 여기서 발표되는 곳이에요. 여기서 에이아이 전용 소재 샘플을 전시한다는 건 그냥 연구실에서 만들어 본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 서비스에 사용되는 데이터 센터에 적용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는 뜻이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고객사 명단이었습니다. 삼성전기, 대덕전자와 협력해서 에이아이 전용 반도체 패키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 한화 에이치비에프는 기존 우리 범용 에이비에프와 달리 에이아이 반도체의 초고속 초고열 대용량 데이터 처리에만 특화되도록 설계됐다고 하더군요. 삼성전기라고 하면 전 세계 에이아이 서버용 반도체 패키지 분야에서 top class 회사 아닌가요? 대덕전자도 엔비디아, 에이엠디 같은 글로벌 에이아이 칩 회사들의 주요 공급업체고요. 이 회사들이 한화와 함께 에이아이 전용 테스트를 한다는 건 한화 에이치비에프가 정말로 에이아이 패권 전쟁에서 우리 에이비에프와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는 뜻이었어요. 그때 제 머릿속에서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우리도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소재를 독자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선전포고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아직 테스트 단계라는 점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테스트 진행 중이라는 건 아직 실제 납품이 시작된 게 아니잖아요. 에이아이 반도체는 워낙 까다로워서 테스트 통과와 실제 양산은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우리가 지난 이십칠 년간 쌓아온 기술력과 신뢰도를 단번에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흘 뒤 정기 경영진 회의가 있었습니다. 우리 회사는 매월 글로벌 시장 상황을 점검하고 가격 정책을 논의하는 회의를 해요. 그날 안건은 에이아이 붐으로 인한 에이비에프 공급 부족을 활용한 가격 인상 방안이었어요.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 러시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거든요.
엔비디아 에이치백 같은 최신 에이아이 지피유의 수요가 급증하는데 전 세계에서 이를 확보하려는 경쟁으로 우리 에이비에프 공급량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 됐어요. 이런 공급 부족 상황을 이용해서 가격을 십오 퍼센트 인상하자는 안건이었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매우 낙관적이었어요. 에이아이 전쟁에서 우리 소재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구글이든 마이크로소프트든 우리 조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오히려 이런 기회에 수익성을 높여야 한다. 임원들은 모두 자신감에 넘쳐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조심스럽게 한화 에이치비에프 소식을 보고했어요. 최근 한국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용 소재를 개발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삼성전기와 대덕전자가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러자 씨이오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래봤자 테스트 단계일 뿐이야. 에이아이 반도체 양산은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회사들이 도전했다가 포기했는데 에이아이 칩은 일반 반도체보다 열 배는 더 까다로워. 재무 담당 이사도 거들었어요. 중국이 국가 차원에서 수백억 달러 투자해도 에이아이 반도체용은 못 따라왔는데 한국 민간 기업 하나가 무슨 수로 우리를 위협하겠어? 모든 임원들이 동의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뭔가 불안한 느낌을 떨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천십구 년에 비슷한 상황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일본 정부가 한국에 대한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을 규제했던 사건 기억하시나요? 그때 우리는 한국 반도체 산업이 큰 타격을 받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포토레지스트, 불화수소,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이 네 가지 소재는 반도체 제조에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한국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일본에서 수입하고 있었거든요. 당시 저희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한국도 이제 끝이겠네. 기본 재료도 자급자족 못하면 무용지물이지. 핵심 소재를 못 만들면 경쟁에서 완전히 밀려날 거야. 그런데 한국의 반응이 우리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 포기하는 대신 정부와 기업이 합심해서 소재 국산화에 나선 거예요. 한국 정부는 유망 중소기업들의 육백억 원 이상을 지원했고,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전 세계를 뒤져 대체 공급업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국내 중소기업들과 협력해서 소재 국산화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이번 기회에 아예 일본 의존을 끊어버리자는 식으로 접근한 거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아시나요? 불과 삼, 사 년 만에 놀라운 성과를 거뒀습니다. 동진쎄미켐이라는 회사가 포토레지스트 국산화에 성공했어요. 심지어 고급 포토레지스트까지 개발해서 기존 일본 제품과 동일한 성능으로 양산을 시작한 거죠. 솔브레인이라는 회사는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순도의 불화수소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그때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특성을 새삼 실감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독특한 능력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한국이 이번에는 에이아이 반도체 전쟁의 핵심인 우리 에이비에프 독점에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한화그룹이라면 더욱 신경이 쓰였습니다. 한화그룹의 역사를 아시나요? 천구백오십이 년 화약 제조업으로 시작한 회사예요. 다이너마이트, 티엔티 같은 폭발물을 만들던 회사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한화는 태양광, 화학, 금융, 항공우주뿐 아니라 방산은 글로벌 이십이 위에 들고 에너지, 아이씨티 신소재 등 대한민국 전략 산업의 전 라인업에서 혁신을 선도하는 종합산업그룹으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화학 분야에서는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첨단 소재들을 개발하는 세계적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어요. 그런 회사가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 소재에 뛰어들었다는 건 단순한 도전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회의가 끝나고 저는 한화 에이치비에프에 대해 더 자세히 조사해봤습니다. 조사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진지했어요. 한화이센셜은 에이치비에프 지씨, 에이치비에프 에스씨, 에이치비에프 지씨에이치 등 에이아이 반도체 세대별로 특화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우리 에이비에프를 따라 만드는 게 아니라 피씨용, 전장용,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전용으로 세분화해서 개발하고 있더군요. 특히 에이치비에프 에스씨는 에이아이 반도체에 최적화된 고부가가치 소재로 기존 우리 에이비에프보다 열에 더 강하고 신호 손실이 적다고 하더군요. 더 놀라운 건 이미 상당한 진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내년부터 에이치비에프 지씨 공급을 목표로 하고 있고 올해 안에 에이아이 반도체 전용 고부가가치 소재들도 상용화를 추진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 대덕전자뿐만 아니라 티에스엠씨, 엔비디아를 포함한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고객사들과의 접점 확대를 모색하고 있다는 업계 관측도 있었어요. 세미콘 타이완에 이 년 연속 참가한 것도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실제 에이아이 반도체 비즈니스를 위한 것 같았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서 한 가지 가능성이 떠올랐어요. 만약 한화 에이치비에프가 에이아이 반도체 테스트를 성공한다면 어떻게 될까? 테스트만 성공해도 당장 우리에게는 큰 위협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에 대체 불가능한 소재라는 이유로 강경하게 가격 협상을 해왔는데 실제로 에이아이 반도체에 사용할 수 있는 대체재가 나타나면 고객사들의 협상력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에 다른 선택지가 생겼구나. 이런 생각만 들어도 고객사들은 우리에게 가격 인하를 요구하기 시작할 거예요. 더군다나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 붐으로 인해 일 년 대기 상황인데 한화는 즉시 공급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에이아이 경쟁에서 뒤처지기 싫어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더 걱정스러운 소식이 또 있었습니다.
한화뿐만 아니라 엘지화학도 비슷한 소재 개발에 나섰다는 거예요. 엘지화학은 이미 에이아이 반도체 패키지 소재를 미래 중점 사업으로 삼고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빌드업 필름 개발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국내 에이아이 반도체 패키지 생산 기업과 제품 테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하더군요. 사흘 뒤 저는 동료들과 비공식 모임을 가졌습니다. 한화 소식이 실제 비즈니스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파악하고 싶었거든요. 영업팀 부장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개월 사이 고객사들에서 대체재에 대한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정보 수집 차원이지만 예전에는 이런 질문 자체가 없었어요. 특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회사들이 공급 안정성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마케팅팀 과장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고객사에서는 공급 일정을 앞당길 수 없느냐고 문의하면서 동시에 다른 옵션도 알아보고 있다는 식으로 말하더군요. 에이아이 경쟁에서 뒤처질 수 없다는 이유였는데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화 에이치비에프가 아직 본격적인 상용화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이미 시장의 균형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을. 이십칠 년간 우리가 누려온 절대적 협상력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지노모토가 어떻게 에이비에프를 개발했는지 생각해보자. 우리는 원래 조미료 회사였어요. 천구백구 년부터 엠에스지를 만들던 회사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갑자기 반도체 소재를 개발한 거였거든요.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을 거예요. 조미료 회사가 갑자기 반도체라고. 하지만 우리에게는 엠에스지를 만들면서 축적한 아미노산 화학 기술이 있었고 그 기술을 응용해서 혁신적인 절연 필름을 만들어낸 거였어요. 미생물 발효, 아미노산 분리, 고순도 정제 기술 이런 것들이 반도체 소재 개발의 밑바탕이 된 거죠. 그렇다면 한화는 어떨까요? 한화도 화약과 폭발물을 만들면서 축적한 화학 기술이 있을 거예요. 고순도 화학 합성, 정밀한 배합 기술, 안전한 제조 공정. 이런 기술들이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첨단 소재 개발에 응용될 수 있을 거예요. 더군다나 한화그룹은 이미 에이아이 시대를 대비한 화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며칠 뒤 저는 우리 회사의 기술팀과 미팅을 가졌습니다. 한화 에이치비에프의 에이아이 반도체 적용 기술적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고 싶었거든요. 기술팀장의 말을 들어보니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했어요. 공개된 스펙을 보면 에이아이 반도체에 특화된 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칩의 고열 고속 신호 환경에 최적화된 소재를 별도로 개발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해요. 우리는 범용 에이비에프 하나로 에이아이부터 일반 씨피유까지 모든 용도를 커버하려고 했는데 한화는 에이아이 전용, 서버용, 피씨용으로 특화된 제품을 개발하고 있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한화가 단순히 우리를 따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더 진화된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에이아이 반도체가 본격화되면서 소재에 대한 요구사항도 더욱 까다로워지고 있어요. 챗지피티 같은 대화형 에이아이는 실시간 응답이 필요해서 기존 범용 소재로는 속도 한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한화는 이미 이런 에이아이 시대의 변화를 예측하고 대응하고 있는 거예요. 기술팀장은 계속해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화의 에이아이 전용 소재 개발 속도예요. 보통 에이아이 반도체용 이런 소재 개발에는 십 년 이상이 걸리는데 한화는 상당히 짧은 시간에 상용화 수준까지 끌어올린 것 같아요. 아마도 에이아이 붐을 미리 예측하고 집중 투자했거나 기존에 축적된 화학기술 노하우가 큰 도움이 됐을 거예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조미료에서 반도체 소재로 사업을 확장했듯이 한화도 화약에서 에이아이 시대의 첨단 소재로 진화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 진화의 속도가 우리 예상보다 훨씬 빠르다는 것을. 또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기업들의 특징 중 하나가 빠른 학습 능력이거든요. 삼성이 메모리 반도체에서 세계 일 위가 된 것도, 현대가 조선업에서 글로벌 리더가 된 것도 모두 미래 트렌드를 빠르게 학습하고 개선을 통해서였어요. 그런데 더 심각한 상황을 예상하게 만드는 정보들이 들어왔습니다. 한화 이센셜이 상용화 계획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만약 테스트가 성공해서 실제 공급이 시작된다면 우리의 주요 고객사들이 대안을 검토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에이아이 시장에서 고객을 잃는다면 미래 성장 동력에 큰 타격이 될 거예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이십칠 년간 지켜온 독점이 정말로 끝나는 건가? 더 무서운 건 한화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만약 한화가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면 다른 업체들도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게 될 거예요. 우리는 계속 한국을 과소평가했던 완전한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한화가 화약에서 에이아이 시대의 첨단 소재로 진화한 것처럼 기업의 변화와 혁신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 저는 한국이 만들어가고 있는 미래가 정말 무섭다고 느꼈습니다. 동시에 한국이라는 나라의 저력에 깊은 경외감을 느꼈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그 힘, 에이아이 시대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에 누구보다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 말입니다.
아마도 십 년 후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한 분야에서 또 다른 한국 기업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또 다른 감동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